기미생 양띠 올해는 제가 무조건 안 좋댔습니다. 올해는 더 말할 것도 없어요.
네.
기미생 양띠들은 건강만 잘 챙겨가시면 되고, 내년에는 마흔일곱 중년 성주운이 들어오니까 저번에도 저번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꼭 중년 성주운 받으세요.
음.
운 받고 내년에는 아주 대길입니다.
음.
길운이 들어오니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우리 양띠분들.
네, 양띠요. 네.
네.
정미생 양띠를 기준으로 할게요. 쉰여덟 되신 정미생 양띠입니다.
음.
올해는 이분들이 원래 운이 없어서가 아니라 나라 국운 자체가 힘이 들어요.
음.
자체들 운들보다도 원래도 운지, 운이 그다지 좋지도 않은 해운년인데 나라조차 이렇게 어수선하고 어렵고 힘이 드니까 장사하신 분들은 죽으라 죽으라 할 겁니다.
음.
제가 아는 분도 이제 정미생 양띠가 있는데 이분도 장사하는데 직원도 급여를 못 줄 정도야.
아.
그만큼 어렵다고 그래요. 근데 이분들은 올해는 큰 돈 바라보면 안 돼요.
음.
운 자체가 금전운 자체도 막혀 있는 데다가 금전운 열려있는 형국이 아니거든요.
음. 음.
열려있지 않은 형국에다가 나라 국운까지 어려우니까 많이 고생할 거예요. 내년에는 시은아합이 됩니다. 시은아합이 되면서 내년에 또 삼재가 들어와요. 삼재가 들어오는데 어, 올해보다는 내년에 좀 낫기는 하지만 그래도 반드시 내년에 삼재 꼭 제쳐내시고 하세요.
네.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돼지 세우세요.
음.
도당에다가 돼지 한 마리 딱 세워갖고 도당문 열어놓고 도당문 열면서 삼재 제쳐내면서 내년에 운 좋으니까 운 받으세요. 올해는 많이 힘이 들 겁니다. 또 그 다음에 기미생 양띠 올해는 제가 무조건 안 좋댔습니다. 올해는 더 말할 것도 없어요.
네.
기미생 양띠들은 건강만 잘 챙겨가시면 되고, 내년에는 마흔일곱 중년 성주운이 들어오니까 저번에도 저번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꼭 중년 성주운 받으세요.
음.
운 받고 내년에는 아주 대길입니다.
음.
길운이 들어오니까 그냥 운 들어온 대로 내가 만들지 못한 천운인데 주실 때는 받으세요. 마흔일곱 살 내년에는 기미생들이 내년에는 대운이 들어옵니다. 들어오되 들어오되 분명히 말하지만 삼재가 들어오니까 제쳐내시고 성준 받으세요.
음.
그러면 괜찮아요. 또 그 다음에 신미생 양띠들, 아유 올해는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신미생 양띠들이 올해는 공건히 힘이 들었을 거예요.
음.
풀리듯 하면서도 안 풀리고 인간고록도 겪었을 거고, 또 주변에서 내가 알고 있었던 산만한 사람들하고도 또 이렇게 본의 아니게 투각이 나는 해운년도 있고 그런 해운년이 많아요.
음.
지금 직장 다니신 분들이 있다면 이직할 확률도 높고, 또 내가 다니는 곳에서 뜻하지 않게 또 사람하고 이별하는 수도 들어오는 해운년이고, 올해는 큰 금전이 그렇게 모아지지도 않아.
음. 음.
모아지지도 않으면서도 또 이렇게 세문셋지 이렇게 쌓이는 금전은 별로 안 보여요. 올해는.
음.
내년에는 서른다섯 대는 그나마라도 운기가 좋아요. 올해보다는 나아요. 물론 삼재가 들어오지만서도 그래도 올해보다는 내년이 낫고, 또, 또 금전운도 올해보다 내년은 좀 풀릴 겁니다.
음. 음.
반드시 삼재는 제쳐내세요.
들어돈 삼재든 묵은 삼재든 나는 삼재든 삼재는 삼재입니다.
음.
뭐 옛날 우리 선조님들이 그냥 날짜 지어놓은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음.
뜻과 의미가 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는 우리 신미생 양띠들이 고생을 많이 했을 거예요. 인간 고생도 많이 했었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로 힘이 들었을 텐데, 그래도 누군가가 내 주변에 나를 떠나지 않고, 나를 떠난다는 게 이 세상이에요.
음.
나를 떠나지 않고 같이 생존해 주시면라도 감사하다 생각하시고, 내년에 이제 올 시월달 넘어서부터는, 시월달 넘어서부터는 조금씩 운기가 들어올 거예요.
음.
운기가 시월이면 인간의 세상이 십일월 달입니다.
음.
운기가 조금 흐름은 바뀔 거예요. 뭐 끊어졌던 사람이 연락이 온다고 하던가, 내지는 없는 데서 나를 호명을 한다던가, 생각지도 않은 사람이 나를 찾아와서 같이 일을 하자고 하거나, 아니면 직장에서도 내가 원하지 않았던 그런 자리에 또 내가 이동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올해는 대면 대면해서 그냥 잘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